손흥민 선수로부터 드리블을 많이 보고 손흥민 선수로부터 화려한 막 헛다리라든가 이런 플레이를 많이 보기 위해서 손흥민을 저 자리에 쓰는 것이 아닌 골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로 편하게 뛰어들어가고 본인의 타이밍에 맞게끔 흐름에 맞게끔 조금 더 뛰어들어가면서 가장 골을 잘 넣을 수 있는 선수가 골 넣는 데만 집중할 수 있게 가져가는 시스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요 공미가 이강인이 생기면서 더욱더 자연스러워졌고, 오늘은 손흥민 공미가 대표팀에게 주는 장점과 단점이 뭔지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장점을 먼저 바라볼 건데요. 손흥민 선수가 공미에서 뛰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프리 롤을 부여받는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에서 대표팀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장점은 바로 손흥민 선수의 슈팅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손흥민 선수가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가운데가 됐든 이강인과 황희찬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은 1대1로 누군가를 흔들어 제끼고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죠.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흔들어 제끼고 들어가 줄 때 비는 그런 공간들을 손흥민 선수가 자유롭게 침투를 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서 흔들고 나서 결과론적으로는 앞에서 조규성이 싸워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나는 이런 하프 스페이스라든가 cutback 자리에 손흥민 선수가 아주 편하게 들어가면서 득점 찬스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원래부터 이제 손흥민 선수의 장점은 playmaking이 아닌 속도를 살리는 플레이, 침투 혹은 1대1 사이드에서 드리블하고 크로스, 그 다음에 득점력이었는데요. 어떤 부분들을 가져갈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바라보면 현재 뭐 이런 식으로 라인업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황인범 선수가 수비형에 뛰어주고 손흥민과 이재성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드 위치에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공이 이강인 선수에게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설영우 선수가 어느 정도 underlapping을 나가거나 뒤에서 현재 도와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상대가 결국에는 조규성 선수가 앞에서 어그로를 많이 끌어주는 역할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주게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공간에 이제 스페이스가 생기게 되고요. 이럴 때 이재성 선수가 활발한 활동량으로 침투를 많이 가져가 주기 때문에 더 이런 공간들이 빌 수밖에 없고요. 이런 킥 패스가 예를 들어 조규성이 일로 뛰었고 이재성이 이런 데를 뛰어줬다라고 했을 때 이런 볼들이 조규성에게 붙어 들어가고 떨어지는 것들을 손흥민 선수가 잡아서 슈팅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고요. 이번 손흥민 선수의 이제 골 장면에서 나왔던 이런 그림도 나올 수가 있죠. 이강인이 공을 드리블 해주면서 사이드에 나간 선수를 이용해주고요. 조규성이 안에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제 이런 공간으로 편하게 나오면서 축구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런 공간 체크 능력도 굉장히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 패스가 손흥민 선수에게 연결이 됐을 때 이강인 혹은 이재성 이런 선수들이 세컨 움직임을 가져가 주게 된다면 상대방 수비수가 이들에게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부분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자유롭게 이 슈팅을 가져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축구는 득점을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득점력이 좋은 선수들이 득점을 자주 할 수 있는 공간 안에 들어갈 수 있냐 없냐의 싸움인데, 손흥민 공미를 쓰게 된다면 이재성과 이강인 그리고 황희찬 선수의 활동량과 드리블 능력 플러스 조규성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이 physical presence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게 이런 기회들이 생길 수가 있다. 이게 일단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두 번째는 바로 이런 부분이죠. 또다시 이강인이 흔들어주면서 예를 들어 뭐 설영우의 underlapping이 됐든 이재성의 underlapping이 됐든 홍현석, 황인범 뭐 이런 선수들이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주면서 이 플레이가 나왔을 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황의조 선수가 먼저 원톱 스트라이커로서 뛰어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 수비수들이 어쩔 수 없이 황의조에게 끌려가게 되고요. 이런 자리에 있던 손흥민 선수는 상대방 미드필더 혹은 수비수들한테 보이지 않는 블라인드 스팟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런 공간들에 좀 더 좋은 타이밍에 편한 타이밍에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cutback이 낮았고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오면서 이 공에 대한 컨택를 가져가는 장면을 우리가 이제 바라볼 수 있었던 장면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손흥민 선수의 공미가 우리 대표팀에 주는 최대 장점 중 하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손흥민 공미가 성립이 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이 대표팀의 playmaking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이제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오른쪽에서는 이강인이 기본적으로 두세 명을 데리고 흔들어줄 수가 있고요. 왼쪽에서는 황희찬 선수가 1대1을 맞이했을 때 얼마든지 시원시원하게 벗기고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가운데서 이재성, 황인범, 뭐 홍현석 이런 선수들은 가운데서 충분히 연계 플레이를 해주면서 많은 활동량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공미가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손흥민 공미가 성립이 가능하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쉽게 여기서 이제 골이 빗나갔던 장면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번 토트넘에서 이번 시즌 계속해서 보여주는 장면 중 하나인데 요게 일단 늘었어요. 이런 식으로 공을 받으러 내려오는 손흥민 선수가 이런 공을 받았을 때 예전에는 이런 장면에서 막 뒤로 이렇게 드리블을 하면서 결국에는 뒤로만 가는 장면들도 많이 볼 수 있지만 원톱 손흥민으로 토트넘에 간 이후로부터 이런 플레이에서 손흥민 선수가 이런 걸 한 번에 굉장히 잘 돌려주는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2대1 패스가 연결이 되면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공격을 가져가는 장면이 나왔고, 이걸 통해서 작은 정우영 선수가 슈팅까지 만들어냈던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손흥민 공미가 현재 대표팀에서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손흥민 선수가 공미를 뛰는 데 있어서 단점은 뭘까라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바라봐야 되는데요. 그 단점적인 부분은 토트넘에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듯이 첫 번째, 헤딩 싸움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우리가 상대랑 비슷한 레벨의 수준에서 경기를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도 분명히 빌드업을 통해서 나가는 장면도 있겠지만 결국엔 한 번에 때려서 가야 되는 상황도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헤딩 경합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세컨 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손흥민 선수의 공미가 숫자 싸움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이점을 줄 수 없다, 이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중원 싸움에 어쨌든 간에 조금 더 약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어떤 걸 그게 의미하냐면 상대방이 이렇게 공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만들어 볼게요. 상대방이 공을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조규성 선수가 이렇게 압박을 가지면서 패스가 이어질 때, 이럴 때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전방 압박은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another level이고요. 진짜 와, 손톱으로서 이렇게 전방 압박 나가는 이 속도감과 이 channeling에 대한 부분은 엄청나게 뛰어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허나 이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뭐냐, 이런 볼들이 이렇게 투입이 되었을 때 손흥민 선수는 워낙 공격적인 선수이고 이런 압박적인 부분에서는 좋지만 이런 각을 잰다던가 이 패스가 들어갈 때 어떻게 보면 나가지 않고 이 자리를 지켜주는 이런 플레이라든가 혹은 본인이 내려와서 이렇게 세 명의 미드필더로 뛴다라고 했을 때 워낙 공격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 자리에 들어와서 뛰는 것 자체는 그렇게까지 크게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바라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손흥민 선수는 공격적인 선수이고 공격 지향적인 롤을 맡기 때문에 이런 뒷공간 침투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했다는 가정하에 상대가 턴오버를 통해서 공격을 나가는 상황에서는 우리나라가 결국에는 포백과 혹은 한쪽도 나가 있을 테니 약간 3백 느낌과 황인범 선수 그리고 이재성 선수도 내려오는 상황에서 맞이하는 카운터 어택 장면들이 꽤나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중원 싸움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숫자적으로 조금 부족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지만, 현재 우리가 이 아시아 예선을 치를 때는 대부분이 우리나라보다 약한 팀을 상대로 경기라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 손흥민의 공미가 사실상 줄 수 있는 이득점이 더 많고요. 손흥민 선수가 현재 나이가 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아시안컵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월드컵까지 바라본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물론 월드컵에는 더 우리보다 강한 상대들이 많이 나오는 무대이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공미로 가게 된다면 충분히 이 다음 월드컵까지도 함께 이 스쿼드에서 준비를 하며 갈 수 있는 체력적인 안배, 이런 부분이 충분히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손흥민 선수가 공미로 들어가면서 이 체력적인 안배를 어느 정도 받으면서 뛴다는 시스템이 가정화가 되었다는 부분을 바라보면 우리나라의 이 포백 라인과 그 같이 뛰고 있는 미드필드 두 명의 어떻게 보면 피지컬적인 부분, 체력적인 부분, 그리고 이들의 수비적인 부분이 더 뛰어나져야 되는 거는 확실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황인범 선수도 6번으로 이번 경기에 뛰었고요. 이 자리에 뛰고 있는 형 선수, 전에 뛰었던 큰우형 선수, 손준호 선수 이런 선수들이 다 있지만 너무나도 잘하는 선수들이지만 그리고 공 가지고 하는 걸 더 잘하는 선수들이잖아요. 허나 이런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조금 더 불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다라는 것과 동시에 양쪽 풀백이 어떻게 보면 현재 정확하게 한쪽은 나가고 한쪽은 커버 플레이를 간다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조금 더 진중하게 전술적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흥민 선수의 공미는 어떻게 보면 이강인의 대활약이 시작됐기 때문에 오른쪽 윙에서 이강인이 보여줄 수 있는 이런 keeping 능력과 선수 두세 명을 제끼고 들어가면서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playmaking 능력이 생겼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이 공미 자리에 가는 게 대표팀의 좋은 환경이 될 수 있고, 전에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활약하기 전까지만 바라봤을 때는 손흥민 선수가 공미나 투톱 자리에 갔을 때 본인이 playmaking까지 같이 해야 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강인이라는 이런 playmaker가 완벽하게 우리나라가 현재 생겼고, 뒷지역에서는 황인범이라는 선수가 조율을 해줄 수 있고, 가운데서는 활발하게 이재성과 홍현석이 움직여주면서 싸움을 가져갈 수가 있고, 위에서는 조규성이 단단하게 버텨주면서 어떻게 보면 손흥민 카드가 공미로서도 이렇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번 대표팀에서 이제 바라볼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손흥민 선수가 뭐 드리블을 몇 번을 했냐, 도대체 손흥민의 경기력이 어땠냐 저땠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올 수 있는데, 사실상 공미로 손흥민을 쓴다라는 이 부분은 손흥민 선수로부터 드리블을 많이 보고 손흥민 선수로부터 화려한 막 헛다리라든가 이런 플레이를 많이 보기 위해서 손흥민을 저 자리에 쓰는 것이 아닌, 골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로 편하게 뛰어들어가고 본인의 타이밍에 맞게끔 흐름에 맞게끔 조금 더 뛰어들어가면서 가장 골을 잘 넣을 수 있는 선수가 골 넣는 데만 집중할 수 있게 가져가는 시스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이 공미가 이강인이 생기면서 더욱더 자연스러워졌고, 반대로 여기서 이제 공이 손흥민가 가지고 있을 때 손흥민 같은 선수들이 이렇게 뛰어주다 보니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 상대가 아직까지는 이강인 선수가 정말 대표팀에서 많은 영향을 펼치고 있다라고 하지만 손흥민이 이렇게 뛰게 되면 상대방 입장에서 혹은 상대방의 이 팀 라인업을 봤을 때 가장 먼저 견제하는 선수는 어쩔 수 없이 손흥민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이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공간 창출을 해주고, 이런 공간 창출이 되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더 잘 활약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흐름이 생겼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내일 있을 중국전에서도 과연 4-3-3 포메이션으로 혹은 4-4-2 포메이션으로 손흥민 선수가 공미에 나올지 혹은 손톱으로 나오게 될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저는 클린스만 감독님이 이 시스템을 바꾸지 않고 이긴 멤버 그대로 아마 똑같은 라인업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